합체나 해볼까?
싫어.
나 합체해볼게.
뭘 합체? 응. 합체하면 그게 다 그 한 마리로 되는 거야?
뭐로 변신한 거야? 어? 더 좋아져.
뭘로 변신했어? 뭘로 좋아져? 뭐가 됐어?
등급이 높아져.
아, 그 위에 단계로 변해?
그럼 토끼로 다 만들면 되잖아.
그럼 만들어도 되겠다.
<laughs>
낮은 거 뽑아도.
뭐 어디 갔어, 나?
좋네. 같은 거, 같은 거 넣어야 돼? 꼭?
응.
다른 건 안 들어가?
응.
뭐지? 완전 해바라기가 구백 몇 개를 모아놨네.
가방이 줄어든다.
응? 아, 다행이다.
응, 십오가 됐어. <laughs> 별이 돼, 애들이.
별이 되다니?
별. 이거 밑에 별 떠.
아, 그, 아, 걔네, 어?
헐! 뭐야, 얘네?
되게 높아지는데?
얘보다 더 높은 것 같은데? 얘보다 더 높은 거 다 빼. 다 빼. <laughs>
<laughs> 다 빼.
토끼 다섯 마리 모았다.
걔가 최강이었어.
와, 얘네 횟수 미쳤다.
나도 뽑기 하러 가야지.
뽑기 같이 하자.
아유, 자꾸 같이 하재.
자, 먼저 뽑아.
가던 길을 계속 멈추게 왜.
나 별 다섯 마리 딱. 헐, 얘네 뭐야?
왜?
각성했나봐.
어? 나 이 토끼 나왔다. 이 토끼 나왔어, 나.
어? 어, 그거 제일 좋은 거야.
레전더리.
어, 미쳤다. 여기도 나오네.
장비 사야지.
나도 뽑을래. 아, 이제 안 좋은 거 나도 기분이 좋아.
응?
토끼 나오면 좋을 텐데. 헉! 토끼다.
와우.
근데 자꾸 토끼가 무슨 박스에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. <laughs> 제가 먹으려던 해바라기 내가 먹음.
업그레이드를
나도 업데이트 해야 되네.
응? 할 수 있는데 나왔네.
뭐지? 나 약간 국자 같은 거 샀어. 어머, 이거 그건데, 포크?
응? 아, 그건 뭐야. 그게 더 센 거야?
어.
가방이 작아. 너무 많이. 나 저기 가야 되는데. <gasps> 돈이 미쳤어.
응?
이거 봐봐. 내가 돈을 한번 팔아볼게. 봐봐. 다 안 팔려.
와. <laughs> 수치 계산 안 됨.
계산이 안 되는 거야?
몰라. 사고, 사고.
이거 뭐야? 너무 빨라서 보이지도 않아.
업그레이드 해야겠다. 하나.
오백 됐다. 이제 모두 뭐가 나오든 기뻐.
음. 계속 업그레이드 해야 돼.
해바라기 먹어야 돼. 이제 셀 파티 하트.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내가 뭘 하러 왔지? 세 개.
초록색 들어가야지.
세 개. 내가 여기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어. 나 벌써 백 대가. <laughs>
그래.
어, 나 여기 벌써 돈이 큐야.
우리 마지막까지 다 사는 거 아니야?
그래야 될 것 같아. 나 가방 엄청 큰.
와, 장난 아니다. <laughs> 숲을 다 깎아버리는구만.
응.
나도 티 됐어.
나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들어가야지, 아무튼.
나는 그, 뭐야, 해바라기 이 케이 만들어서 나갈 거야.
나 여기 들어갈 거임. 해바라기? 지금 몇인데?
일 점 사팔.
일 점 사팔.
아니, 가방을 사는데 왜 이렇게 빨리 차는 거야?
펫을 빨리 합치고 싶어. 너 몇 개 합쳤어? 별 몇 개야?
나 별 다섯 개. 나 다섯 개 다 들고 다니고 있어.
별이 다섯 개?
이거, 나, 이거 다 별이야.
어?
얘네 다 별이야.
자?
나 그래서 돈이 이상한 숫자야. 뭐, 뭐 숫자 끝에 이 플러스 뭐, 저, 저거 숫자. <laughs> 이렇게 있는 거 그래서.
다 했다, 다 했다.
뽑으러 가?
응.
같이 가자. 나도 뽑을 수 있어. 나 도착. 뽑는다. 제발 안 좋은 거, 제일 안 좋은 거. 아씨, 얘 싫은데. 토깽이 나와라.
응?
차라리 토깽이 두 마리만 나오면.
없어요.
오케이, 얘 못생기네. 얘. 야, 관계밖에 없어.
얘는 왜 이렇게 잘 나와? 달아야지. 펫. 어? 나도 이거 한 개인데?
뭐가?
이거, 이거.
한 개네?
응. 나는 샵에 가서
나도 buy, buy all 해버렸어. 나 거의 끝까지 다 왔네.
장비는 무조건 버려. <laughs>
응. 거의.
나머지로 이 업그레이드. 됐어. 가보자. 다음, 다음 들어갈 수 있겠다. 나.
다음, 다음 맵은 없나?
<laughs> 나 몇 발자국 갈 수가 없어, 지금.
다음 맵은 갈 수 없나?
다음 맵이 어디야?
나는 맵이 없어.
다 했어?
나 뽑는다.
벌써?
오케이. 나 별들끼리 합칠 거야.
별들끼리 합칠 수 있어? 아, 나 지금 큰일 났다. <laughs> 바이올 했더니, 바이올 했더니 끝났어, 끝났어.
응.
할 수가 없어. 꼼짝도 못해, 지금. 장비 끝까지 가보자.
우리는 새 따윈 필요 없었다. <laughs> 여긴 뭐야?
어?
펫샵?
어? 셀 파는 건데?
어, 안 돼. <laughs> 어, 나 팔고 있어.
뭐?
얘.
어? 아, 걔 왜 팔아? 걔 약한 애야?
얘도 팔고, 이렇게 팔면 되겠다. 팔았어. 아따 뽑는다. 어, 된 것 같은데. 일단 가보자. 됐다, 됐다.
와우.
이거 봐봐. 나 이거 한 개만 더 만들면은 별끼리 합칠 수 있어.
응. 아니, 이거 잔디를 깎았을 또 꽃을 스쳐 지나가지 않으면 안 돼?
응?
꽃을 스쳐 지나가야 돼?
그게 뭔 소리야?
잔디 깎으면서 꽃도 되는 거 아니냐고.
응, 아니지. 엄마 먹어야 돼.
크라크.
엄마 농장에 있는 꽃 좀 먹지.
내 농장? 왜 안 돼? 에이씨, 모르겠다. 농장에 있는 꽃이나 먹어야 돼. 이제 됐네.
농장에 있는 꽃 오백. <laughs>
나 오십칠이야.
농장에 있는 꽃이?
업데이트 하고.
나 뽑을게. 못생긴 거 네 개만 나오게 해주세요. 아, 얘 아닌데. 이제 나오라고 하니까 나오라는 건 안 나와.
<laughs> 좋은 거만 나와?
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어머, 이거, 이거 다시 합쳐야 돼. 합칠 게 너무 많아. <laughs>
얘 어디 가야 되지?
얘도 세 개.
들어갈래. 초록색 내가 들어갔었던가? 아, 난 초록색 들어왔는데?
뭘? 벌써 초록이야?
응. 저기 초록색 다음에 황금색이네. 여기 들어가야겠다. 와우, 벌꿀이네. 이 벌꿀이 마지막이야?
응.
없어?
엄마도 벌써 육십팔이야?
응.
뭐야, 난 구십이에 찾은 거야, 거기를? <laughs>
이게 마지막이라고?
응.
없다고?
없는 것 같아.
My God. 우리 장비 끝까지 사본다니까, 지금.
나 장비도 사고 다 별로 맞출 거야. 제일 세게.
최강이다, 최강이. 말 잡았어, 오늘.
응. 어!
왜?
제발.
잔디가 없어, 잔디가.
어! 내, 내 소원대로 되고 있어.
못생긴 것만 나오고 있어?
어. 헉, 토끼다! 토끼 한 마리만 더 나오면 돼. 어, 얘도 나오면 좋다. 오케이, 좋았어, 이제.
나 장비 all 하러 갈 거야.
어?
장비 all.
장비 롤 하다 엄마 망해.
장비 all 할 거야. 지금 가방이랑 업그레이드 많이 됐어, 지금. 장비 딸려. 셀. 나도 삼 케이 됐다, 이거. 여섯 개 뽑을 수 있어. 뿅뿅뿅뿅뿅뿅뿅뿅. 헤헤, 얘 뭐지? 아, 얘가 걔구나. 선글라스 끼네. 오.
나도 장비 올인해야 돼.
역사. 어. 얘는 왜 앞에 가 있냐? 아, 앞에 있다고 센 게 아니네?
뭐? 응.
얘 빼야겠다. 빼고, 얘 넣어야지.
나 장비 올인해야지 왜 뽑고 있냐?
나 세 개, 다섯, 다섯 개 쟤 바꾸러 가야겠다. 절단 바꾸지. 바꾸러 가야지.
끝났다.
아, 장비올!
장비 올.
오, 삽, 삽나, 삽.
뭐야? 삽. 나 장비 올.
업그레이드.
어머.
업그레이드.
나 이것밖에 안 나왔어.
<laughs> 끝까지 가는 거야. <laughs>
오.
나 별 두 개 됐어. 뭘 뺄까? 오, 육, 사. 얘를 빼야 되나 보다.
<laughs> 이거 봐봐.
응?
나 이거 별.
응? 별 됐어, 걔? 별 돼, 그거 하면 어떻게 돼?
그러게, 어디 갔니?
그냥 별 되는 거 아니야?
별 투!
별 이가 돼?
별 투!
장난 아니다.
별 투? <laughs> Oh my god. 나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응, 다 샀어.
다 샀어?
올인 완료. 레벨은 몇까지 있니?
어, 장난 아니다.
나 뽑아야 돼.
나 이제 좀 갈만하네. 계속 코앞에만 있더니. 아직도 더, 더 올려야겠다. 그래.
Max다.
Max야? 끝났어?
응.
뭐가?
백삼십삼 렙 가방.
응. 백삼십삼이 max야?
나 뽑아. 아, 왜? 우와, 너 엄청나다. 이거 봐봐.
응? 이제 아무 데나 들어가고 싶은데 들어가야겠다. 아이스 들어갔다 와야지.
다 max야.
진짜?
나 끝났는데?
다 됐어.
<laughs>
왜 이렇게 잘 나와? 너도 뽑고 있냐?
나 토끼 한 마리만 제발.
이게 왜 이렇게 잘 나와? 야, 근데 안 좋은 펫도 뽑혀도 나쁘지가 않네.
음.
저게 있으니까.
어머.
오.
나도 저것도 별로 쓸데. 토끼다! 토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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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!
난 얘야, 얘. 슬라임. 가야지.
I have a 토끼.
들어가야지. 어디야?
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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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
여기야?
I make a 토끼. <laughs>
얘 별 됐고. 별 된 애랑 일반 애랑 합칠 수 있어?
아, 토끼가 제일 세.
응?
토끼가 제일 세.
아니, 별 된 애랑 일반 애랑 합칠 수 있어?
뭔 소리?
별 된 애랑 일반 애랑.
아니.
안 돼?
별하고 별하고 별, 별, 별 이렇게 합쳐야 돼.
별만?
난, 어.
별끼리?
나 토끼니 별 만들었어.
셀 가야겠다. 잠깐만. 여기서 펫 달아야지. 에, 숫자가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되게 높다. 별단에 무조건 해야겠네.
이게 내 거 토끼가 제일 높아, 이거 봐.
어? 와, 되게 높다, 이거. 무조건 별을 달아야겠구만.
우와.
응?
이거 지금 현장을 봐야 돼.
응.
<laughs>
엄청난 현장.
근데 이제 점점 쓸 데가 없어. 돈 쓸 데도 없고.
응. Max 됐잖아.
이제 그만할까?
나는,
엄마는 다 했잖아.
응?
다 안 함?
다 안 했지.
괜찮아.
나 뽑기나, 어, 나 어떡하지?
<laughs> 나 볼게.
코앞에 가지를 못해.
아, 왜 또 나오려고 할 땐, 나오라, 나와야 되는 때는 왜 안 나오는 거야?
너는,
난 해바라기만 먹고 다닌다. 별 세 개 만들고 싶었는데.
응.
여기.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그럼 안녕.
안녕.